학생으로서 하이러닝에 입장하는 방법입니다. 구글 검색창에 이렇게 하이러닝이라고 입력합니다. 학생으로 로그인 누르고 학교를 검색합니다. 학교를 선택하고 학생 자신의 학년과 반을 선택하고 번호를 선택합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비밀번호는 선생님께서 알려주십니다. 초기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아이디 저장에 체크 표기. 로그인. 비밀번호를 바꾸라고 나와요. 현재 비번을 한 번 더 적어주고요. 새 비밀번호를 입력. 뒤에 별표 두 개만 붙입니다. 뒤에 별표 두 개만 붙이고 변경 클릭. 확인. 이제 새롭게 로그인 해야 되겠죠? 다시 해보겠습니다. 변경된 비밀번호 입력. 로그인. 잘 읽고 동의하기. 지금까지 학생으로 하이러닝 로그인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